네, 11월 3일 미국 대통령 선거에 세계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4년 전 대통령 선거에선 전체 유권자 1억 명 이상이 투표를 하지 않았지만 올해는 투표율이 크게 높아질 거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투표하라라는 문구가 큰 인기를 끌며 정치와 선거에 무관심한 시민들을 깨우고 있습니다. 뉴스G에서 전해드립니다.
최악의 코로나 상황에 놓인 미국에 돌파구로 등장한 네 글자 VOTE. 마스크뿐만 아니라 시상식장에 선 스타의 드레스에도 투표하라는 뜻의 vote가 선명합니다.
So whether it's through music, protest, or your right to vote, use your power.
11월 3일 미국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사람들은 자신의 마스크와 옷, 장신구로 투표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라는 장애물에도 사전투표 열기는 뜨겁습니다. 대선이 일주일 이상 남았던 지난 25일, 사전투표율은 4년 전 대선 당시 전체 사전투표율을 뛰어넘었습니다. 국제우주정거장에서도 사전투표 소식이 전해졌죠.
It's really important for everybody to vote, and if we can do it from space, then I believe folks can do it from the ground too.
2016년 미국 대선의 투표율은 56.9%로 2000년 이후 최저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무려 유권자 1억 명 이상이 투표를 하지 않았죠. 하지만 치솟는 실업률과 인종차별, 거기에 코로나19라는 위기가 겹치면서 선거와 투표가 유일한 돌파구라는 인식이 높아졌습니다.
Silence is not an option, and we cannot sit this one out.
현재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가수 중 한 명인 빌리 아일리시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또래 젊은 층에게 투표를 호소합니다.
We all have to vote. We all have to vote like our lives and the world depend on it, because they do. The only way to be certain of the future is to make it ourselves. Please register. Please vote.
투표하라는 네 글자는 미국인들에게 이제는 정치 무관심과 정치 혐오에서 벗어나자고 말합니다. 미국 시사주간지 타임은 100년 가까운 창간 역사상 처음으로 표지 로고까지 바꾸며 이번 선거의 중요성을 일깨웠습니다. 미국의 현재 미래를 동시에 보여주는 마스크와 네 글자. 2020년에 미국이 처한 위기와 미국의 염원을 고스란히 상징하고 있습니다.